그랜드 올드파 십이 년. 영국에서 백오십이 년을 살았다는 토마스 파의 이름을 빌려 만든 위스키다. 많은 나이때문에 당시 영국 왕에게 초청을 받기도 했다고 한다. 올드파는 다른 사람의 평가를 떠나 개인적으로 매우 좋아하는 위스키 중 하나다. 그 이유는 내가 가장 처음으로 구매한 위스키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 올드파 십이 년을 떠올릴 때면 첫 위스키를 내 손에 들었을 때의 설렘을 잊을 수가 없다. 어느 날 나는 내가 술 선생님이라 부르던 분께 좋은 양주를 한번 사보고 싶다고 부탁했다. 나의 술 선생님은 자신의 스쿠터를 꺼내 나를 태우고 술의 성지 남대문 시장으로 향했다. 처음 방문한 남대문 시장에는 온갖 종류의 술들이 가득했고 나의 눈은 반짝였다. 술 선생님은 능숙하게 자신의 단골 가게로 향해 가격 흥정을 했다. 당시 나는 넉넉치 않은 사정에 비싼 위스키를 살 수도 없었고 첫 위스키인데 너무 나쁜 것을 살 수도 없었다. 그렇게 추천을 받아 구매한 것이 바로 이 올드파 십이 년이다. 올드파 십이 년을 술장에서 꺼낼 때면 항상 그때의 설렘으로 돌아간다. 그리고 검은 비닐봉투가 항상 생각난다. 남대문 시장에서 위스키를 검은 비닐봉투에 담아서 왔기 때문이다. 검은 비닐봉다리든 비싼 가방이든 포장이 무슨 상관이랴. 처음 산 이 위스키는 나의 추억이자 다른 위스키를 고르는데 기준이 되었다. 올드파 십이 년의 술병은 재미있는 기능이 숨겨져 있다. 다른 술병에 비해 바닥면에 경사가 있다. 그 경사를 이용해 술병을 옆으로 기울여서 세울 수 있다. 술자리에서 올드파 술병을 세울 수 있으면 아직 술이 취하지 않았음을 뜻하기도 한다. 블렌디드 스카치 위스키답게 밸런스가 잘 잡힌 맛이다. 이름만 듣고 촌티가 날 것이라 생각하면 오산이다. 풋풋한 과실향과 꿀, 바닐라 같은 달달한 향과 맛을 느낄 수 있으며 적당히 공기와 닿은 올드파는 목 넘김까지 부드럽다.
그냥 마셔도 좋지만 올드파라는 이름과 왠지 모르게 동질감이 느껴지는 갓파더라는 칵테일을 만들어 본다. 올드파 사십오 밀리리터, 디사론노 아몬드 리큐르를 십오 밀리리터를 넣고 저어준다. 아몬드 리큐르를 넣었는데 상큼한 살구향이 느껴진다. 입에 넣었을 땐 아몬드 리큐르의 달달함이 위스키의 씁쓸한 맛을 혓바닥 전체로 이동시켜준다. 그랜드 올드파 십이 년을 앞에 두고 타로 카드를 뽑아본다. Eight of Pentacles, 여덟 개의 동전이 뽑혀져 나왔다. 고급 기술을 가진 장인이 된다는 이 카드는 아무래도 나의 첫 위스키인 올드파를 알아본 모양이다. 첫 시작을 통해 견문을 넓혀나가든, 하지만 그 끝은 전혀 알 수 없고 끝인 줄 알았더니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말한다.